Safely pinned butterfly, no use of fighting, noble wings still alive. You're so excited, weaving your web of lies.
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Safely pinned butterfly was so light-hearted, noble wings still alive. You're so excited, spreading your web of lies. The sky's no longer the sky. Are you what makes it worthwhile?
소망을 켜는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Keep giving me a peace of mind.
간단한 소품을 만들 겁니다. 나무 껍질을 벗겨냅니다. 홀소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벌써 날이 어두워집니다.
큰 아이. 지금 저 덩치 큰 아이가 안뜰 수반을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 청개구리들은 어디 갔나 안 보여요. 와, 덩치로 밀어버렸나 봐. 야, 개구라, 내가 청운재 주인이야. 어? 최소한 인사는 좀 해야지. 어? 너 여름밤에 시원하겠다, 야. <laughs> 지금 저하고 눈싸움 하더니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개구리 까꿍.
네, 오늘 아침부터 비가 왔는데 지금 잠깐 그쳤어요. 지금 안개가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개 속에 쌓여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아주 고요합니다. 네. 산에서는 가을이 왔어요. 단풍잎이 이렇게 곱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께 보내는 청운재의 단풍 하트입니다.
가을 속으로 산책을 갑니다. 낙엽이 가을길을 엽니다.
우와, 밤이다. <laughs> 밤 주웠어요, 밤. <laughs> 산에 오면 이렇게 먹을 게 생기네요. 네.
사랑, 혼자 두고 돌아섭니다.
이거 예전에 이제 이걸로 쌀이 빗자루도 만들고, 네, 아버지한테 종아리도 맞고, <laughs> 네, 그랬던 쌀이나무입니다. 근데 이게 겁나 아파. <laughs> 이게 잘 꺾어지지도 않고 이거로 종아리 맞으면 <laughs> 겁나 아파요. <laughs> 쌀이 꽂히지. 에이. <laughs> 네.
두고 온 사랑은 늘 그립습니다. 어제 만든 나무 토막에 글씨를 씁니다. 노끈으로 감아줍니다.
언 땅에 귀를 댔더니 봄 걸음 콩콩 마음도 콩콩. <laughs> 네, 이런 제 19절도 좀 써봤습니다. 궁금하시죠? 이게 뭔지. 예, 캔들 받침입니다. 캔들 받침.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양초를 넣고 불을 좀 켜보려고 해요. 한번 불을 좀 켜보겠습니다. 가을이 문 앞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을밤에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촛불을 좀 꺼내서 켜놓고 이루고 싶은 또 기원하고 싶은 것들 잠시 소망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청운재에서 제 소망을 좀 기원을 좀 해볼까 합니다.
소망, 마음에 불을 켭니다. 그대 생각을 켭니다. 뜨겁던 여름이 지고 있습니다.